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 가르침 조금이라도 삶에 보탬이 되고 도움이 되도록 에, 열심히 노력해서 또 한 말씀 또 올리겠습니다. 예, 귀를 기울여서 조금만 잘 들어주시면 복도 되고 또 삶의 지혜가 돼서 어려운 일이 많이 없어질 겁니다. 편안하게 들으시고 다리가 불편하시면 이렇게 뻗으셔도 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우리 정우야, 체면 차릴 거 없다. <laughs> 괜찮나? 또 앞에, 앞에 특히 계신 분들. 그 <clears throat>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이제 직장 생활 해보시면 알지만, 예, 상간이나 동료들 간에 믿음과 신뢰가 쌓이면은, 예, 참 생활하기가 참 편리하죠. 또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떤 신뢰나 믿음이 깨져버리면은 그 관계가 다시 새롭게 정립되려면 오랜 세월이 필요하죠. 그래서 한 번 믿음이나 신뢰가 깨지면은 자기 삶이 참 힘들고 그렇죠. 뭐 소위 말하는 왕따 당하고 또 혼자 떨어져서 살아야 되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제 살다 보면은 내가 저 사람은 참 믿을만해. 저 사람은 평생 내가 뭘 맡기도 아무 문제가 없어. 이런 친구가 있는 사람들은 참 행운이죠. 살아가는. 근데 참 세상이 각박하니까 그렇지가 못하죠. 서로가 의심하고, 예, 믿음이 부족하고 그렇죠. 근데 조금만 우리 서로 관계를 잘, 예, 어떤 선의의 바탕 위에서 그 아름답게 관계를 조금이라도 맺어보면은 서로가 신뢰하고 믿음을 서로 주죠. 그럼 이제 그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아름답게 성화할 수 있거든요. 그 세상살이도 그런데 <clears throat> 믿음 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우리가 바르게만 행동하고 바르게만 살고 어떤 약속이나 어, 삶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그 좀 <clears throat> 음, 음, 에, 그릇, 그릇된 이런 것만 없으면은 금방 믿고 신뢰를 하고 어, 서로 어, 관계를 좋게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부처님, 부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분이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배웠든지 뭐 또 그냥 들어서 배웠든지 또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 동안 흘러내려오면서 부처님이라고 하시는 거룩하고 위대하신 분, 세상을 대자대비로서 이끌어서 중생을 이롭게 하신 분, 이렇게 이제 봤을 때 가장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그런데 그런 믿을 수 있는 분을 우리는 믿고 따르기만 하면은 이득이 많죠. 예, 믿을 수 있는 분이니까. 그분은 거짓말하는 분도 아니고, 예, 하는 말이 진실되고 헛되지 않고 우리가 이, 이걸 행복을 찾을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어, 그런 말씀만 해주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만 하면은 손해볼 일이 아무것도 없죠. 뭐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고 뭐 수많은 그, 그, <clears throat> 그 성, 성인들, 성자들 말씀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믿고 그대로 실천하고 따르기만 하면은 참 무한한 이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믿지 못하고 에, 그 제대로 실천을 하지 않는다면 에, 이득이 없을 뿐만 아니라 에, 굉장한 손해가 있죠. 평생 살아가면서, 인생 살아가면서. 제대로 잘 믿고 따르기만 하면 얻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조금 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종교인은 에, 에, 머리로 헤아려서 어떤 것을 판단해서 이건 내가 믿을 수 있어 하고 뭐 믿는 것보다 에, 진리라고 하는 것은 언어로 표현하기도 어렵고 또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모든 걸 이해시키기도 어려운, 어려운 언어로서 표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선 위대한 분들, 거룩한 분들을 저분은 믿을만해 하고 믿고 따르기만 하면은 한량없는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너무 중요하죠. 이제 참선 공부를 하신 분들도 그래요. <clears throat> 도를 깨쳐서 성불하려고 이제 선방에 수자들 앉아서 공부시키면은 이제 입방할 수 있는 자기 갖추는 사람이 어떠냐면 제일 먼저 대신심, 대분심, 대의심 이 삼, 세 가지의 요건이 갖춰져야만이 선방에서 화두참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요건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은 화두참구를 해봐야 아무 이득이 없다 그러죠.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대신심이에요. 믿음 갖고 들어가라. 그러면 얻는 것이 많다 이럽니다. 이런 말씀은 경전에 누누이 말씀을 많이 해놨죠. 근데 우리 머리로 사회해갖고 판단해갖고 진리를 이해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세계 자체가 허상의 세계이기 때문에 진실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서 어, 내가 뭔가 증명이 돼야 믿겠다 이러면은 그 허상이기 때문에 예, 믿, 어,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믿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법화경 책도 그, 아, 또 있네. 뒤에 빨간 거 그어주시면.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법화경 인용을 조금, 인용을 조금 하겠습니다. 법화경은 부처님이 사십구 년, <clears throat> 사십구 년 설법, 사십오 년 설법 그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사십구 년 동안 설법하신 그 기간 중에 마지막 열반하기 전 팔 년 동안 설하신 내용들입니다. 이게 상하고는 이십팔 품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진리를 꽃피운 그런 최고의 경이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화엄경은 제일 처음에 깨치고 나서 바로 설하셨고, 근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으니까 신들이나 의식이 높은 존재들한테 법을 설했고, 이제 진리를 이해시키려고 마지막에 설한 것이 이제 열반경 앞에 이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이라고 하는 법의 꽃이죠. 그래서 이 내용에 보면은 부처님이 그 문수, 문수보살을 인해 가지고 어, 법, 어, 부처님은 선정에 계시고 문수보살님이 대리로 해서 법을 그 부처님 가르침을 설합니다. 근데 이거 이제 두 번째가 방편품인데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해드릴까 합니다. 좋은 들어보세요. 들으시면 <clears throat> 사리불아, 이제 사리불아 이렇게 사리불한테 법을 설하거든요. 근데 사리불은 지혜의 제일입니다. 우리 인간 세상에 인간 몸을 갖고 있는 제자들 중에서 지혜의 제일이 사리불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리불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사리불한테, 예, 사리불은 잘 들으면, 법을 잘 들으면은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리불한테 이 법을 설한 겁니다. 그래서 사리불아, 그대는 마땅히 알라. 부처님의 말씀은 다르지 않나니 부처님의 말씀한 깊은 법문에 크게 믿는 힘과 마음 모두 내어라. 이렇게 처음 말씀하십니다. 크게 믿는 힘과 마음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존이 설법, 설법하기 오랜 뒤에야 진실한 참된 법문 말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 법화경을 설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으로 모든 사람을 끌어올려서 신심이 나도록 해가지고 진실을 말하려고 오랫동안 사십 년 동안 설하고, 그리고 내가 이제 너희들한테 진짜 법을 잘 설할 테니까 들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제 그냥 듣지 말고 크게 믿는 마음 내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음. 그 성문법을 구하는 여러 대중과 영각들께 분명히 말을 하노라. 그동안에 괴로운 속박을 벗고 열반에 이르도록 지도한 것은 부처님의 편의한 방법으로서 삼성의 교법으로 가르치, 가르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못 알아들으니까 <clears throat> 방편으로 어, 가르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방편. 그리고 방편을 쓸 줄 모르면 돌을 깨쳐도 그게 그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고 나서 방편을 부족해가지고 중생을 교화해야 되죠. 방편이 없으면 이제 조사선같이 그냥 진리 본체의 이야기만 하는 거죠. 뭐 적심 적불이니 뭐 비심 비불이니 이렇게 하면서 가장 근원적인 부분만 말하지. 그러면 아무 도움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거 너무 기니까 중요한 것만 좀 말씀드릴게요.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여러 부처님의 제일방편이신 매우 깊고 현미하고 묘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법이라고 은근하게 찬탄하십니까? 이 법을 설하기 전에 부처님께서 계속 찬탄을 합니다. 법, 이 법화경에 대해서. 그래 찬탄을 하니까 이제 사리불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어려운 법이라고 자꾸 은근하게 찬탄을 하십니까? 이래 묻거든요. 그 자꾸 물으면서 이제 사리불이 자꾸 의심을 가지고 음, 이제 하늘 사람 용과 귀신 그 수요가 황하의 모래와 같고 부처되기 원하는 모든 보살들 대충 들어 팔만이 넉넉하오며 또 여러 백천만억 세계로부터 이 자리에 나온 전륜성왕들 합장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서 구족한 그 도리를 들으려 합니다. 법화경을 설할 때 그 모인 대중은 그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죠. 사람, 사람은 사람 숫자를 세어도 그리 많지 않은데 신들의 세계에서 온 법화경을 들어온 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거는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없죠. 그렇게 많은 신들이 다 모여서 다른 세계에서 이 법화경 설할 때 다른 세계에서 신들을 그 존재하는 차원 높은 그 존재, 존재들이 법문을 들으러 보살들이 오는데 그 대중을 통째로 땅덩어리를 통째로 자기들이 존재하는 땅들이 통째로 옮기, 옮겨옵니다. 근데 이제 불가사의이기 때문에 모르 인간은 못 보죠. 그 차원 높은 데만 보는 거죠. 근데 이때 이제 부처님이 사리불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만두자, 그만두자. 다시 말할 것이 아니다. 만일 이 일을 말한다면 모든 세간의 천상인간 사람들 모두 놀라고 의심하리라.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가장 최상승의 진리를 설하면 아무도 안 믿고 괜히 놀라고 두렵고 비방, 비방하고 그런 일이 어디 있어 이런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말을 안 하고 지금 제가 말해도 비방하죠. 지금 요거는 몇 분 들었으니까 뭐 그런갑다 생각하지만 이 세계가 지금 존재하지 않는다 하면 아무도 믿을 사람 없죠. 저거 돌았다 그러죠. 절 보고. 근데 실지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 못 하잖아요. 이런 말을 해도 이해 못 하고 비방할 건데 천상의 세계, 수많은 세계를 법화경 듣기 위해서 그 세계에 존재하는 위대한 존재들이 싹 그냥 부처님 세계에서 싹 와가지고 땅덩어리 통째로 옮긴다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꿈도 못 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진리의 세계를 말을 한다면은 얕은 근기들은 비방하고, 그러나 근기가 적더라도 대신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따라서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기만 믿으면 이득이 있는데, 이제 헤아리기 좋아하는 사람, 나 그거 못 믿어 하고 하는 사람은 법도 얻어들고 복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냥 음, 그냥 들어오시라고. 자리가 없네요. 자리가 안에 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이제, 이제 오늘은 제가 꼭 한마디를 할게요. 예, 이 법회 중간에 할 때 이래 매일 시간을 늦춰서 오시면 복이 많이 감합니다. 꼭 일찍 좀 오세요. 몇 분째예요 지금. 예, 들어가서 앉으세요. 예. 그리고 딱 끊기버리네. <laughs> 예, 앉으세요. 편히 앉으세요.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 모두 놀라고 의심한다. 도저히 이런 내 최상승의 진리를 말하게 되면은 의심을 하고 두려워하고 놀라하고 부처님을 비판하고 그럴 때면 복만 까먹고 그러니까 안 하겠다 이럽니다. 부처님이. 그러니까 이제 그래놓고 부처님이 마, 그만두자 그만두자 다시 말할 것이 없다 이러니까 이제 사리불이 대신 부처님께 세존이시여 원컨대 말씀하소서, 원컨대 말씀하소서. 그 까닭을 말하면 이 세상에 있는 수없는 백천만 아승이 중생들은 일찍이 여러 부처님을 배웠사와 모든 근이 날카롭고 지혜가 명철하오매 부처님의 말씀을 듣사오매 능히 공경하고 믿으리라. 그러니까는 믿을 수 있는 사람, 부처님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믿을 수 있는 신심이 있는 사람들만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법화경을 설할 때는 믿음이, 부처님이 죽어라 하면 죽고, 아, 거짓말을 백 번, 천 번, 만 번 해도 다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만 모여있기 때문에 이제 설해도 좋습니다. 설해 주십시오. 사리불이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법화경 회상에서 오천 명 비구비구니 머리 굴리고 헤아리기 좋아하고 나는 증거 없으면 못 믿어 이렇게 생각하는 존재들 싹 내보내요. 오천 명이나 내보냅니다. 너는 이 법 들으면 욕하고 말지 비방한다고 다 내보냅니다. 그래서 남은 사람들이 반드시 능히 듣고 공경하고 믿을 사람들만 있으니까 설하, 설하십시오 이랍니다. 그래 이, 이때 이제 사리불이 또 이제 부처님께 말씀하시기를 위없는 법왕이신 세존이시여 말씀하여 주시고 염려 마소서. 여기 모인 수없는 여러 대중들 공경하고 믿을 수 있사오리다. 예, 이렇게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또 사리불에게 그만두어라. 또 그만두어라 그럽니다. 만일 이 일을 말한다면 모든 세간의 천사 인간 사람과 아수라들이 모두 놀라고 의심하며 뛰어난 채 하는 비구들이 큰 구렁에 떨어지리라. 이때 부처님이 게송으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만두자 그만둬 말하지 말자. 내 법은 미묘하고 부사해하여 뛰어난 체하여 교만한 여러 사람들 들으면 믿지 않고 공경하느리. 이렇게 부처님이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부처님이 사십오 년 동안 사십구 년에서 사십일 년 동안 뭐 역사적으로 말하면 사십오 년 설했습니다. 근데 사십구 년 저희들은 사십구 년이라 그러죠. 사십일 년 동안 설, 설할 때는 이런 말 안 하셨어요. 근데 법화경 설할 때는 자꾸 그만두자 그만두자 너희들 못 믿는다. 내가 이 말하면 너희 싹 다 나 욕하고 비방하고 믿지 않을 거니까 못 하겠다. 이 말 자꾸 합니다. 그래서 사리불이 또 자꾸 우리는 믿을 수 있으니까 좀 설해 주세요 이랍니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설해 주입소서. 원컨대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 몸에 있는 저와 같은 백천만억 사람들은 지나간 세상마다 부처님의 교화를 받아 싸우매 이 사람들은 반드시 공경하고 믿사오며 긴긴 밤중에 편안하여 이익이 많으리다. 다 믿음을 갖고 지금 듣고 들으려고 하니까 부처님 설해 주십시오. 다 믿습니다. 절대로 비방 안 합니다. 비방 안 할 테니까 설해 주십시오 이럽니다. 그 위없으신 양족중 부처님이시여 제일 가는 그 법을 말씀하소서. 이 몸은 부처님의 장자요니 원컨대 분별하여 말씀하소서. 여기 모인 수 없는 여러 대중들 이 법을 공경하고 믿사오리다. 부처님이 지나간 여러 세상에 이러한 무리들을 교화하심에 모두 다 일심으로 합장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받사오리니 우리들 일천이백의 여러 대중과 그 밖에 부처님 도구하는 이들 원컨대 이 대중을 위하여서 분별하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네들이 이 법을 듣기만 하면 모두 다 환심을 내오리다.
이렇게 사리불이 또 애원을 하니까 부, 그때 부처님이 사리불에게 네가 이제 은근하게 세 번이나 청하였으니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느냐. 너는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여라. 내 이제 너를 위하여 분별하여 해설하리라. 예. 이렇게 말씀하실 때 회중에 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시 우바이 오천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절하고 물러갔다. 이렇게 나오죠. 오천 명 태석이죠. 오천 태석이 이제 이때 일어납니다. 도저히 자, 자, 자기가 들을 자격이 안 되니까 스스로 물러난 거죠. 그래서 뛰어난 채 하고 어, 얻지도 못하고도 얻었노라, 또 깨닫지도 못하고 깨닫노라 하는 이들이라. 이런 허물이 있으므로 머물러 있지 아니하며 세존께서도 잠자코 말리지 않으셨다. 이때 부처님이 사리불께 말씀하였다. 이제는 이 대중이 잎새와 가지는 없고 순, 순전한 고갱이 뿐이다. 사리불이여, 저러한 뛰어난 채 하는 사람들은 물러가도 좋으니라. 그대는 자세히 들으라. 그대에게 말하리라. 이렇게 이제 부처님이 설을 하겠다 해서 법화경을 설해서 이제 방편을 설하죠. 그래서 이렇게 미묘한 법은 부처님 여래들이 시절이 되어야 말씀하나니 마치 우담바라가 때가 되어야 한번 피는 것과 같은, 같으니라 해서 우담바라 뭐 들이 신문에 드러나죠. 우담바라는 삼천 년 만에 꽃이 한 번씩 피는 거죠. 근데 부처님 상징해서 하는 말입니다. 사리불이여, 그대들은 반드시 부처의 말을 믿으라. 말이 허망하지 아니하리라. 사리불이여, 부처님들이 마땅한 대로 법을 말하는 그 뜻을 이해하기 어려우니라. 왜냐하면 내가 수없는 방편과 갖가지 인연과 비유와 가전말로 법을 연설하는 것이매 이 법은 생각하고 분별함으로는 이해할 수 없나니 오직 부처님들만이 아시느니라 하죠. 분별하고 이해한다고 알아지는 것이 아니다. 깨달아야 얻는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내 말을 믿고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까닭을 말하면 부처님께서는 오직 한 큰일 인연으로 세상에 나타났느니라. 그죠? 이제 일대사 인연으로 출현했다. 지난번에 법을 설했죠. 예, 부처님은 미묘한 방편이 있어서 미묘한 방편이 있기 때문에 방편을 구족했기 때문에 중생을, 중생의 병을 낫게 하는 데 뜻이 있고 중생을 자유와 해탈을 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데 뜻이 있기 때문에 예, 말을 직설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못 알아들으니까 믿음을 일으키게 해서 나만 따라오면은 반드시 성불해서 해탈할 수 있도록 미묘한 방편을 쓰신 거죠. 그 방편을 쓴 걸 하찮게 여기지 말고 잘 순종하고 무조건 받아들이고 이해하면 자기도 모르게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삼성을 내려와서 설했죠. 그 삼성을 설했는데 요새 조사 스님들은 삼성은 얕고 그 요새 최상성의 법문이라고 하면서 뭐 도리 이야기하죠. 그래갖고는 아는 소리만 하는 거지 사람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환자 났을 때도 방편을 많이 쓰죠. 예, 예, 방편을 써서 어, 환자를 잘 낫게 많이 하죠. 이제 훌륭한 의사는 그렇게 해서 방편을 쓰죠. 그래서 환자를 낫어주는 데 뜻이 있고 자유와 행복을 주고 영원히 에, 에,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어, 방편을 써서 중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든 모르든 부처님에 대한 믿음을 확실히 갖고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기만 하면 얻는 것이 많죠. 그래서 이제 이 믿음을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오늘 아침 잠시 이야기를 좀 했는데 <clears throat> 에, 제가 방편을 많이 씁니다. 실제로. 에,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방편을 써요. 쓰면 이제 믿음이 강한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제, 이제 저하고 오래 이렇게 지내본 분들, 특히 이제 뭐 천진스님, 현진스님 같은 <laughs> 경우 거의 뭐 같이 살았기 때문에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제가 뭐 말하면 잘 믿어요, 이제는. 예, 막 콩을 파시라 해도 잘 믿죠. 그래서 믿고 그냥 따라오면 그만 얻는 것이 많아요. 굉장히 얻는 것이 많죠. 근데 계산을 놓으면 얻는 것이 부족하죠. 음, <clears throat> 예, 방편을 쓰는 사람은 묘하게 씁니다. 오직, 오직 그 방편을 쓰는 그 선지식은 한 생각뿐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까? 자유를 줄까? 모든 구속에서 벗어나서 정말로 행복을 얻어서 영원히 에, 구속된 틀에서 벗어나서 행복과 자유, 이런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해줄까? 이 생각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기준을 맞춰서 방편을 쓰거든요. 뭐 잘 벌려고 방편 쓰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상대편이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 방편 씁니다. 근데 믿고 따르기만 하면 얻는 게 많죠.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아침에 했는데 <clears throat> 또 안, 안 들으신 분 때문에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전생에 뭐 업이 지중했던지 어떤지 음, 뱃속에서 태어나기 전에 에, 부모 엄, 엄마 뱃속에서 엄마한테 영양분 섭취를 거의 못하고 뱃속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태아가 딱 꼬여가지고 영양분 섭취가 불가능한 상태로. 그래서 거의 자라지도 못하고 손주먹만도 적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 전생 이야기를 하면 괜히 그건 또, 또 미혹할 수 있으니까 그건 다 덮어두고, 그래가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났는데 몸이 거의 이 세상에 태어나 살 수 없는 그런 상태예요. 굉장히 약했어요. 그래서 국민학교 다닐 때도 거의 뭐 제일 앞에 빼빼 말라가지고 맨날 앞에 일 번 키가 제일 적고 일 번 이래 학교 생활 했는데, 음, 워낙, 워낙 몸이 약해가지고 병거리고 이래가지고 국민학교 사 학년을 두 번 했어요. 예, 도저히 자격 미달해가지고. <laughs> 근데 또 학교는 일찍 또 여섯 살에 들어가서 학교, <laughs> 학교는 여섯 살에 들어가지고 일 년 놀아가 하면 돼도 뭐 괜찮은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삼 학년 땐가, 그렇죠. 너무너무 약하고 사람이 살 것 같지 않으니까, 음, 선생님이, 음, 참으로 묘한 방편을 썼어요, 저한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 선생님은 참 불보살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참 지혜로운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예, 늘 뭐 학교, 시골의 학교는 그냥 막 보자기를 딱, 딱 쪄내가지고 이래 다니고 그랬을 때. 예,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저는 보자기는 안 했어요. 가만둬도 했어요. 아, 이거 잘했어요. <laughs> 근데 학교 어느 날 하루는 선생님이 저를 딱 불러요. 마치고 갈라니까. 그건 제가 그 선생님을 좋아했어요. 그냥 뭔가 신뢰가 가고 좋아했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 부르길래 갔더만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음, <clears throat> 내 니한테 부탁할 말이 있는데 니가 좀 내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래? 이래요. 그래서 그 선생님 저 좋아하니까 예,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 학교 수업 다 끝나면 저 운동장 저 끝에 이제 보이지 철봉대 가가지고 철봉 손 한 번만 잡고 가라. 그 말 딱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다른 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래서 선생님이 그 말 하니까 그 철봉 잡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쭉 막 이리 싹 가가 한번 딱 잡고 가면 되니까. 예, 하겠습니다. 그래, 아이고 착하다. 그대로 내 시킨 대로 해라. 계속 하겠지? 예, 합니다. 그, 그 말 듣고 선생님이 말한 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부담도 없이 받아들이면서 나는 그걸 언제까지든지 할 생각을 하고 자연스럽게 그냥 받아들이고 그걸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철봉대 가서 한번 손 싹 훑고 싹 가고, 그 다음날 아들 옆에서 노는 거 보고 자꾸 한번 흔들어 보기도 하고 몇 분 하다가 그만 제가 기계체조 선수가 됐어요. <laughs> 예, 이, 이, 지금도 턱걸이 하라 하면 많이 합니다. 제가 턱걸이 한 삼, 사십 개는 하죠. 뭐래도. 그, 그게 몸이 약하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니는 운동을 해라, 달리기를 해라 뭐 하면 그 아들 안 따라하죠. 이것저것 시키면 잘 안 따라하잖아요. 근데 그런 걸 안 시키고 그냥 철봉에 손만 한번 잡고 가. 매일 빠지지 말고. 이 말만 딱 하신 거예요. 얼마나 좋은 방편입니까? 예. 근데 내가 그 선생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선생님, 그 선생님이 좋았기 때문에, 예. 그 선생님 말을 믿고 따라, 따라한 바람에 제가 건강도 되찾고, 실제로 국민학교 오 학년 때까지 그 운동에 한번 만날 꼴등했어요. 예. 근데 육 학년 때 싹 다 일 등 했어요. 달리기도 일 등하고 다 일 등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선생님 말 한마디 방편, 아주 아주 가벼운 방편이고 미묘하고 아무 부담 없는 방편. 근데 그 방편을 썼을 때 그 선생님과 저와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믿음 때문에 얻은 게 너무 많은 거죠. 믿음. 신뢰, 믿는 그 마음 때문에 또 방편을 잘 써줬기 때문에 방편 써준 분에 대한 믿음이 합쳐져 가지고 저 삶이 건강이 바뀌었죠. 예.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요 오신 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매일 법문할 때 딱 하고 싶은 법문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 제일 처음에 기삼보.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의지하고 가라는 얘기예요. 부처님의, 부처님을 의지하고 부처님 가르침에 의지하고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선생님과 성가에 의지하라. 그건 놓치지 마라. 예. 그 다음에 예.
최선을 다해서 계를 지키려고 노력해라. 바르게 살려고 마음먹어라. 선한 일을 행하려고 노력하고 악한 일은 될 수 있으면 줄여 나가라. 그리고 일일 기도만 해라. 요것만 말해주고 싶어요. 여기 가장 쉬운 방편이면서 가장 지혜롭게 갈 수 있는 최고의 수행 방법이라는 거예요. 저를 수천 수만 배 하고 또 계속 뭐 불교대학교나 이런 데 가서 법문 듣고 이래 하는 게 아니고 너무나 일상생활에서 쉬우면서도 잠깐 할 수 있는 걸 꾸준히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내가 철봉대 맞추고 매일 왔다 갔다 했지 어느새 어느 순간에 자기 의식과 지혜는 높아간다는 거예요. 에고가 많은 사람은 벌써 뭐 당장에 해치우려고 그러죠. 뭔가 당장에 얻으려고 그러고 내 손에 잡혀야 돼 이러지만 절대로 진리가 그렇죠. 그래서 부처님이 삼성을 사십일 년 동안 설한 것은 그런 방편들이라는 거예요. 깨달음을 얻어서 성불해서 영원히 해탈과 자유를 주려고 가장 합당한 방편들을 수도 없이 중, 저, 중생들한테 설했죠. 그게 팔만 사천 가르침이라는 거죠. 뭐 하나는 걸 딱 이대로 하락하는 게 아니고 사람 근기에 맞게. 근데 가장 쉬우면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방편. 근데 이것이 가장 미묘하게 자기한테 가장 큰 지혜와 행복을 주는 거예요. 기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일일 기도문 하시고 조금이라도 선한 일 하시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시면은 반드시 얻고 태어날 적마다 악도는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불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신심이 그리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리불도 지혜가 제일인데도 불구하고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해 못한다 그래요. 부처님이 법화경에서 유불여불이다 그러죠. 오직 부처님과 깨달은 분, 깨달은 부처님과 깨달은 부처님들만이 진리의 세계를 이해하지, 이, 사리불 같은 지혜 제일이라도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다 내려놓고 부처님 내 나를 신뢰할 수 있다면은 부처님이신 부처님 당신이 그래요. 너희들이 나를 믿을 수 있다 하면 내 말 무조건 믿고 따라오면 얻는 것이 많다 그러죠. 재매는 손해가 많다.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음, 제가 요 온 지도 구십사 년도 왔죠. 천구백구십사 년도 동굴에 와가지고 삼 년 살다가 아, 빈털 들어가 돈 백사십 원, 백사십 원 주머니에 딱 요 입고 내니까 저, 저 목 앞 다리에 딱 내려 반항, 반항하고 미숫가루 삼 개월 정도 먹을까 하고 이제 동굴에 딱 올라가 주머니 다 털어내니까 돈 백삼십 원 있더라고요. <laughs> 백삼십 원이 아직도 있죠. 그 백삼십 원 갖고 지금 이 도량이 지금 이루어진 거예요. 예, 뭐 도량 이룰 생각은 꿈에도 없고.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부처님 은혜 갚는 일하고 또 이익을 주고 싶어서 제가 간절하게 말씀드린 다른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쉬운 방편이지만은 그대로만 꾸준히 해보시라. 그럼 반드시 지혜가 생기고 얻는 것이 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오늘 법문 이렇게 <laughs> 믿음 때문에 이야기한 거예요. 또 이해가 가셨죠?
네.
예, 그렇게 하세요. 음.